왜냐면 감정카드를 받았을 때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궁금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다양한 활용법이 있어가지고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저는 지금 현장에 학교 아이들 강의를 하고 있는데 청소년 아이들은 굉장히 귀찮아해요, 만사를. 근데 요거는 그림 자체로만으로도 바로바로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귀차니즘이 가득 있는 청소년들에게 쓰기 아주 좋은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
아이들이랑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은 기대감에 굉장히 설레고 있습니다.
귀엽다. 귀여운 게 세상을 구하거든요. <laughs>